잘 알았을 거예요. 왜 그렇게 하냐 이거예요. 퍼주기 위해서 미사일 핵 개발했다고요? 그러면 미국도 구라파도 일본도 대북 지원한 게 개발시켰습니까? 우리가 이라크하고 이란하고 얼마나 많은 무역거래를 하고 있어요. 우리가 이라크 전비 됐습니까? 이란 핵개발비 됐습니까? 지금 퍼주기 안 하는 이명박 정부 4년간 대북관계 좋습니까? 삐라 백해 무기 광고 몇 불이에요? 1달러짜리. 거기다 넣어서 보내면은 오히려 북한 주민들이 더 탄압받지 않습니까? 쏴버리겠다 하니까. 우리 한국 국민들이 못하게 쫓아다니지 않습니까?